경악.
뇌파 생체실험과 조직 스토킹의 희생자들, 지원 단체의 숨겨진 실체. 뇌파 생체실험의 실상과 조직 스토킹 피해자. 뇌파 생체실험 무엇인가? 뇌파 생체실험이란 인체의 뇌파를 이용해 특정 행동이나 반응을 유도하기 위한 비밀스러운 실험입니다. 이 기술은 개인의 자유의지를 통제하며 심각한 신체적 그리고 심리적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이와 관련된 사례들이 인지되고 있으며 피해자들은 끊임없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실험은 비밀스럽게 진행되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존재 자체를 믿지 않으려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들은 일상생활에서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끊임없는 괴롭힘을 당하며 조롱과 폭언을 경험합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 불문으로 이러한 괴롭힘은 심지어 어린아이와 외국인들까지 포함됩니다. 이들은 무차별적으로 피해자를 향해 소리치거나 조롱합니다. 이런 상황이 일어나는 곳은 우리 주변의 공원이거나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죽어라는 욕설과 함께 불쾌한 말을 듣게 됩니다. 이처럼 조직적으로 이루어진 행동들이 피해자에게 미치는 영향은 심각하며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혼란. 누가 조종하는가? 조직 스토킹의 규모가 커지고 있는 현재 가해자들이 실제로는 조종당하고 있는 피해자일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특정 집단이 의도적으로 퍼뜨리는 것이며 일반 시민들이 이를 모르고 행동하게 만들어 사회 전체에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어 자신의 판단과 행동을 제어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불쾌한 경험을 당한 피해자들은 극심한 스트레스와 심리적 고통을 겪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우울증이나 심리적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